모트라인이나 모카, 비피디, 우파님 등, 아, 오토포스트도요. 국내 자동차 top tier 채널들에서는 앞으로 신차 리뷰하실 때 파노라마 선루프의 재질도 꼭 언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기아 K 팔 구입과 관련하여 파노라마 선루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달 생각이 원래는 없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점보다는 단점이 훨씬 많은 옵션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 안전의 마이너스죠. 파노라마 선루프를 달면 어른 몸무게만한 장치가 차 꼭대기에 달려있는 건데 달지 않았을 때보다 긴급 상황에서 전복 위험성이 커지고요. 그리고 유리의 특성상 사고 시 파편이 튀거나 외부 물체가 유리를 깨고 들어와서 부상의 위험도 그냥 철판보다 더 크거든요. 그리고 연비 측면에서도 늘 어른 한 명을 태우고 다니는 수준이니까 연비 안 좋은 거 부정할 수 없고, 게다가 이물질이 틈새에 끼거나 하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면 고장이 잘 나서 그 유지비 증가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보니 굳이 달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이제 곧 두 돌이 되는 제 아들이 저희 누나 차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썬팅을 되게 진하게 해서 맑은 날에도 하늘색이 칙칙하게 보이는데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게다가 기아 K 팔이 천장이 낮아 뒷좌석에서는 답답할 수도 있다고 하니, 그래서 늘 뒷좌석에 앉을 제 아들에게 충분한 개방감을 선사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좀 더 전향적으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계속 고민이 되는 건 정말 파노라마 선루프가 안전에 별 문제가 없을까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안전의 대명사라는 볼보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 궁금해졌습니다. 정말 안전에 문제가 있는 거라면 볼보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아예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볼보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는데요. 모든 차종의 옵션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할 수가 있더라고요. 많이 의아했어요. 볼보는 결코 안전을 다른 것과 타협할 회사가 아닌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했다. 그럼 뭔가 다른 조치를 취한 것이 아닐까 싶어 네이버에서 볼보 선루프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기사 하나를 먼저 발견했는데요. 파노라마 선루프 자파 현상이 이슈가 되니까 이천십칠 년 시월에 미국 상원에서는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파노라마 선루프 유리에 대한 정보를 요구했습니다. 이때 볼보는 전 차종에 라미네이티드 글라스, 즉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하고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중접합 유리는 두 장의 유리 사이에 특수 필름을 넣어 접합한 유리로 한 장짜리 강화 유리보다 충격에 더욱 강하고 깨지더라도 파편이 필름에 붙어있어 사방으로 튀지 않습니다. 덤으로 차음도 더 잘 되고요. 현재 많은 국가들에서는 자동차의 전면 유리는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도록 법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자동차의 전면 유리는 이중접합 유리입니다만 선루프에 대해서는 그런 규제가 잘 없다 보니 업체마다 사용하는 유리가 다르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천십칠 년 미국 상원의 질의에 응답한 열다섯 개 제조사 중 볼보, 테슬라, 페라리 이 세 개사만 모든 파노라마 선루프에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답변했고요. 포드, 혼다, 재규어 랜드로버, 닛산, 스바루는 일부 모델에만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피아트 크라이슬러, 지엠, 현대, 기아, 메르세데스 벤츠, 폭스바겐은 모든 모델에 강화 유리만 사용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참고로 기타 답변도 있었는데요. 토요타는 어떤 유리를 사용하는지는 밝히지 않은 채 미국 안전기준을 준수하고 있다고만 했고, 마츠다는 그 당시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하는 모델이 없다고 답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로 확인한 파노라마 선루프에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는 브랜드들이 더 있는데요. 바로 링컨과 푸조입니다. 아마도 포드에서 미국 상원의 일부 모델에 대해서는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한다고 답변했던 이유가 적어도 포드그룹 산하의 링컨에는 모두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하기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푸조는 이천십삼 년에 한국 국토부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안전성 시험을 할 때 볼보와 더불어서 시험 대상에서 아예 제외가 되었었는데요. 당시 시험은 강화유리로 만든 파노라마 선루프 결함 신고 때문에 진행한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애초부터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고 있던 볼보와 푸조는 조사 대상에서 제외되었었다고 합니다. 미국 상원의 질의가 있었던 이천십칠 년 이후 벌써 사 년이나 지났는데요. 현대기아차가 이제는 파노라마 선루프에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하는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시월에 K 팔 시승을 해볼 거라서 그때 직접 확인해 볼 거긴 한데요. 근데 이런 거 개선하면 현대기아차가 적극적으로 홍보하잖아요. 예전에 고장력 강판 사용량 늘렸다고 엄청 홍보했었는데, 그런데 파노라마 선루프 유리 재질 개선에 대해선 아직까지 얘기가 없는 것 보면 여전히 강화 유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계속해서 강화 유리로 만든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하고 있는 브랜드의 차를 구입하신다면 썬팅하실 때 대충 영맨에게 맡기지 마시고 필히 잘 알아보셔서 비산방지 기능이 있는 필름을 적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비록 이중접합 유리는 아니더라도 만일의 사고에 좀 더 안전하게 대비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끝으로 모트라인이나 모카, 비피디, 우파님 등, 아, 오토포스트도요. 국내 자동차 top tier 채널들에서는 앞으로 신차 리뷰하실 때 파노라마 선루프의 재질도 꼭 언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론과 소비자가 관심을 가져야 제조사가 더 신경을 써주거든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씨엠디피에스와 알엠디피에스의 차이를 잘 모르니까 현대기아차에서는 어지간하면 씨엠디피에스를 적용했지만 요즘은 그래도 많이들 알고 따지시니 예전보다는 알엠디피에스가 좀 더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보다 안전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더 많이 적용됐으면 하신다면 앞으로 다른 채널들의 자동차 리뷰 영상에 댓글로 파노라마 선루프 재질이 이중접합 유리인지 혹은 강화 유리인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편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기아 K8 하이브리드 구입을 위한 저의 사전 실내조사 컨텐츠도 이번 편이 마지막입니다. 시월에 시승을 하게 되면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이 정말 맞는지에 대해 확인하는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은 이천이십일 년형 벤츠 지엘에이 이오공에 대해서 실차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뭐 자동차 전문가도 아니고 이 채널이 자동차 채널도 아닌데 저에게 리뷰해달라는 지엘에이 이오공 차주분이 계셔서 조만간 실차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